안녕하세요. 야미TV입니다.
안녕하세요, 라미TV입니다.
오늘은 거기 뭐지? 상황극을 해볼 거예요.
왕국. 네?
상황극.
아, 네, 맞아요. 코믹 상황극이라고 할 수 있죠?
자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역할 다 정해놨는데요.
어머.
타미하고 셀리는 이 집 주인이고, 저하고 야미하고 라미는 집사예요. 저는 농사일을 맡고, 야미는 음식을 맡고 있죠요. 있죠요?
<laughs> 자, 시작해보도록.
시작하도록 할게요.
네. 일단 가시죠.
그럼 자기 일을, 그럼 자기 일을 알아서, 어머, 어머, 누가 저한테 TP를.
다이아몬드가 많습니다.
네,
사망했습니다라 떴습니다.
전 왜 사망했죠?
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?
누가 사망했어?
나.
아무 짓도 안 했는데?
다 끊길걸요? 다 끊길 거야.
죄송합니다. 끊겼어요.
빨리 일해!
자, 됐어요. 자,
네.
나 빨리 일해!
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서 빈둥빈둥 거리고 다녀.
한 대 때려. 자.
나 일하고 있어.
이 감자는 뭐야?
난 집에 가서 쉴래. 귀찮다, 좀.
어서 일해!
야미야, 넌 그거 하는 거 아니야.
너무 심심해.
맞아.
아니야, 야미야, 넌 그거 하면 안 돼. 빨리 줘.
어디서 놀고 있어? 활 한 대 맞을래?
야미, 빨리 내놔.
활 한 대 맞을래?
야미. 야미.
활 한 대 맞을래? 나 지금 전환하고 있어.
근데 가서 쉬어야지 왜 이렇게 하고 있어?
하나, 우리 쉬어야. 타미님! 타미! 우리 쉬어야지. 다른 애들은 어차피 일할 텐데 우리가 뭐 가봤자.
맞아, 맞아. 내가 괜히 못 마셨네. 아유.
김칫국 마시지 마. 김칫국 꾹꾹꾹 노래는 미쳤어. 미안해, 내가 미쳐가지고 좀 머리가 제정신이 아니어서.
오른쪽 방은 아무도 들어오지 마.
하...
들어오는 사람은 사망이야. 아, 왼쪽 방.
어이? 뭐지? 아이고, 어머,
어머.
왜?
어머, 갑자기 누가 저 때렸어요.
왜? 뭐야?
너
왜?
갑자기
누가
난 억울.
왼쪽에서 나왔어?
나도 얼굴, 나 밀.
여기 내 보물 전용방이라 말했을 텐데.
에? 너 밀하고 있어? 야.
우리 둘이 같은 방이라고.
아, 그래? 그러면 이
야.
나 할 게 없어.
레버를 때리지 마. 나 가시 100이야.
아니, 나 갑자기 나 아무 짓도 안 했어.
내 둘이 같이 하면 되잖아.
또.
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네가 때렸잖아 갑자기.
형아 누나 빨리 갑옷. 빨리 갑옷 입어.
갑옷? 안 입었니?
어, 안 입었어.
아,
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여기 떨어져 있네.
독이 있는 감자가 나오네?
여기 금색이 떨어져 있어, 여기.
독 있는 감자가 왜 나와?
여기 있다니까, 여기, 여기.
아, 썩은 감자.
아, 됐어요.
독 있는 감자.
이거 버려?
네.
썩은 거 아니야?
아주
그러니까 독이 생겨.
그쪽 와봐. 신아.
다 일하고 있어.
야미, 야미.
<laughs> 네가 와.
야미, 야미. 가장 일을 잘하는 사람한테는 인챈트가 어마어마하게 달린 금 세트를 주겠다. 풀 세트를 주겠다.
응?
아, 왜 입어? 뒤지려고? 아, 저기 라미야. 그걸 왜 입니? 뒤지려고?
나 입었어? 내가 왜 입었어? 나 안 입었어.
왜 입었어?
아까 입었었는데.
나 내가 벗었어.
잠깐만, 그거 버려.
어디다가? 아하, 알겠어.
없애, 없애, 없애.
나 안 입었는데? 내가 언제 입었지? 아,
왜? 나 맞췄어. 에? 아, 이거 왜 이러냐?
그래, 이렇게 잘해야지.
아, 나 딱 맞췄는데.
그래. 라미는 좋고, 야미 볼까? 야미 뭐해? 왜 도와?
같이 하는 건데? 원래?
아니, 그게 아니라 빵 만들 거야?
응. 네.
반말 쓰지 마. 나 활 쓸 거야.
뭐야?
진짜.
이거 입구가 어디지?
얘 물속에 들어갔어. 여기. 신발이 좀 많이 낡았는데 여기 있어, 여기. 여기 물속에 고여놨어. 그거 입어.
네.
야미.
네?
야미.
네?
야미.
아하.
네?
이름이 항상 비슷.
이거 그 여기 기름지 땅 여기 인챈트 해가지고 내가 선물 하나 줄게.
김치장이 어디지?
빵을 인챈트 할 수 있었나?
내가 선물.
빵을 인챈트 할 수 있었나?
그게 아니라 요거 이렇게 이거 호미로 하면 다 져지잖아.
그거 내 것이고요.
그걸 기름 줬다고.
해봐, 그냥 아 해봐.
응?
요거 요 호미 내가 선물로 줄게.
소연지 냄새 맡아봐.
일 잘해.
커피 냄새 나.
좋아하는 그런 거 아니고
아, 커피? 난 또 커피 냄새.
내가 호미 줬지?
응. 네.
자연스럽게.
자연스럽지.
이번엔
아하. 멈췄구나.
멈출 때는 말하고 멈춰.
이번은 식사 타임이야. 빨리 와.
이번 식사는 빵과
아니, 내가 줄 거야.
에? 아니, 우리가 음식을 만드는 거야.
호시다.
호시? 빨리 음식 만들어. 배고파 죽겠네.
네.
구운 감자도 메인 요리로?
바로는 바로
갑시다.
식당 어딨어?
여기.
식당. 아, 내가 어디 들어가지고 지도를 잘 몰라.
아유, 여왕이 화장실을 갔네. 예, 빨리 음식 만들어.
네.
어디 들어가서 잘 모르는데 어디예요?
여기 나 따라와.
식당이?
면수는 우리 친구니까 잡지 말고.
너는 여기 농사를 할 테니까 너가 그 작물들 있잖아.
여기 남는 먹을 거가 있으면 여기 상자에다 다 넣어.
돌이랑 막 걔네들. 네.
나중에는 꽉꽉 채워져 있어야 돼.
네.
만약에 없지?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? 딱 봐도 알 거야. 여기는 침실이고, 그래서 화로 더 만들어줄게. 너무 적어 보인다.
식당은 개인적으로 추가해서.
화로 조금씩 나눠서 해. 화로는.
야, 저쪽 달걀, 달걀, 달걀.
달걀 어서 먹어.
빨리 달걀. 빨리 가.
달걀 빨리.
네.
저기 어떻게
꼼꼼히 챙겨야지 이런 거.
술 마시면 그냥 때리고 이렇게 해서.
시키지 않아도. 딱.
아유, 이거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따라라라라. 오, 한 명 나왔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먹이 주자, 먹이. 와, 와, 와. 왕이 이런 일을 하다니. 니네가 해야 시종이 해야 할 걸.
탁밤아! 네가 정리해야지. 탁밤 이거 정리해. 정리해야지. 탁밤이 안 놀 거야? 놀 거야?
멈춰.
다 먹었다.
탁밤 이거 놀 거야?
자.
아유, 벌써 저녁이 다 됐네. 빨리 저녁 식사 준비해.
일단 이렇게 치워놓고 있다
먼저 가 있으세요, 왕비실로.
알았어, 알았어.
어머.
우리 빨리 왕비실에 음식을 갖다 드려야 해.
어머.
어?
내 간다? 어, 나 죽었네. 누가 나 죽임?
식당으로 가져다 드릴게요.
아유, 배고프다. 진짜 먹어지네.
식당으로 갑시다. 가져다 드릴게요.
빨리 해.
네, 어디다 드릴까요?
빨리 뿌려.
네.
아, 잠깐만. 아, 이거.
다 드셔야 해요. 한 끼 식사예요.
어. 힘이 넘쳐나고. 한 대 때려볼까?
와.
몬스터가 되겠고 덤벼라.
그럼 빨리 먼저 가.
나는 몬.
2편에서 만나요.